우리나라 곳곳의 경제 현장으로 해답을 찾아 떠나는 대한민국 경제 베이스캠프. 유일호 부총리는 향후 벤처 창업 세제 지원 방향에 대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자 성남의 스마트폰 모듈 생산업체를 직접 방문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따라가 보시죠. 저성장에 당면한 우리 경제의 재도약을 이끌 주역은 창조적 DNA를 품은 벤처기업일 텐데요. 이에 정부는 벤처와 창업을 산업개혁의 핵심 열쇠로 삼고 세제 지원, 규제 완화 등 벤처 창업붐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그 결과 벤처와 창업에 대한 관심도 늘고 벤처 투자도 크게 증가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아직도 많은 기업들이 자생력이 미흡해 성장 단계를 넘지 못하고 정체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유일호 부총리는 지난 25일 벤처 창업붐 확산은 물론 이들의 지속적인 성장 방안을 찾기 위해 정책 점검에 나섰습니다. 특히 오늘 찾은 곳은 벤처로 출발해 중견기업으로 성장한 벤처 성장의 모범 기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유 부총리는 연구시설 곳곳을 돌아보며 그들의 성장 노하우도 꼼꼼히 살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유리라고요.
예, 다 유리입니다.
여기 이제 대부분 다가 세계 최초 특허들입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된다.
그게 사이드에서는 세계 최초로.
현장 점검을 마친 유 부총리는 벤처 기업인들과의 간담회를 열어 애로사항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어찌 보면 큰 돌파구가 벤처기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벤처 대표님들이야말로 다 성공을 하셔가지고 우리 뭔가를 보여주신 분들이지만, 그러나 앞으로 이 후배들이 꾸준히 나와서 그야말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을 능가하는 정말 좋은 회사들을 많이 만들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드리고.
이날 참석한 관계자들은 벤처기업의 지속적인 확산을 위해서는 해외 진출 지원과 벤처 특별법 등의 개선이 필요하다고 건의했는데요. 이에 유 부총리는 건의된 사항을 최대한 반영해 앞으로도 민간 중심으로 벤처 생태계의 자생력을 높이기 위한 지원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향후 벤처 창업 세제 지원과 관련해 두 가지 정책 방향을 제시했는데요. 먼저 벤처 투자에 민간 자금이 더 유입될 수 있도록 실제 투자 여력이 있는 기업 투자에도 세제 혜택을 부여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벤처기업의 기술이 제값을 받고 거래될 수 있도록 기술 거래에 대한 세제 지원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유 부총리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 벤처기업을 적극 뒷받침할 것을 약속하며 간담회를 마무리했습니다.
정말 돌파구다, 내가 주역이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하여튼 지금까지와 같이 아니 더 많이 뒷받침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아이디어 하나가 세상을 바꾸고 청년들에게 도전적인 창업을 권할 수 있는 사회. 정부와 기업이 함께 힘을 모아 하루빨리 만들어가길 기대해 봅니다.